이번 영상에서는 집착하는 이란 뜻의 단어 발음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음 기호를 보시면 음절은 두 개 있습니다. 첫 번째 음절 첫 소리 이소문자 거꾸로예요. 어라고 약하게 소리 내는데요. 입술만 살짝 대시고요. 어, 어 하시면 으 소리가 들어간 어 발음이에요. 이어서 B가 왔습니다. B는 읍 하고 입술 붙이는 소리에서 끝나는 거예요. 첫 번째 음절 읍, 읍 네, 이렇게 됩니다. 두 번째 음절 S예요. S 혀 위치, 윗니 한쪽 잇몸이 만나는 치경 위치입니다. 치경 위치 그림같이 되셔서 가운데로 공기 나갑니다. S 그리고 이소문자예요. 입 조금만 벌리셔서 짧게 에라고 내는 소리입니다. 또 스 왔지요. 똑같이 치경에 대셔서 S 공기 나간 다음에 막았다가 t 이렇게 연결해서요. st, st 합니다. 두 번째 음절은 sest, sest. 두 개 음절 연결할 건데요. 강세는 보니까 여기 두 번째에 있습니다. 강하게 높게 길게 발음해 주시고요. 첫 번째 음절은 약하게요. up, up, obsessed, obsessed. 천천히 두 번 해볼게요. obsessed, obsessed. 한글 표기로 발음 정리해 드릴게요. 문장 속에서 obsessed 하고 트 소리까지 다 내기도 하고요. 트 터트리기 전까지만요. obsessed, yes 하고 공기 막는 거예요. 거기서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라는 소리를 아주 약하게 발음을 하게 되면요. 드처럼도 들립니다. 근데 그렇게 들리는 거죠. 내는 소리를 드라고 내진 않아요. 약한 트로 발음을 하기 때문에 obsessed, obsessed. 드에 가까운 발음처럼도 들린다는 거 알고 계세요? 그러면 문장 속에서 이 두 가지 발음으로 해보겠습니다. 먼저 단어 뒤에 모음 소리로 시작하는 단어가 오는 경우입니다. 그는 집착하고 옆에 있으려 한다 라는 문장이에요. He is obsessed and trying to stay close 라는 문장인데요. Obsessed and 이렇게 and 하고 연음되어지죠. 예, 그 경우입니다. 그래서 트 소리까지 다 내야 돼요. 천천히 두 번 해볼게요. He is obsessed and trying to stay close. 한 번 더 해볼게요. He is obsessed and trying to stay close. 네, 다음은 빨리 해볼 건데요. 여기 has, 네, has, has 이렇게 짧게 해주시고요. Obsessed 하고 약하게 해주시고요. Trying to 발음도요. Trying to, trying to 이렇게 또 빨리 발음하는 게 있습니다. 연음해서요. He's obsessed and trying to stay close 가 되겠죠. 예, 빨리 두 번 해볼게요. He's obsessed and trying to stay close.
He's obsessed on trying to stay close. 다음은 자음 소리가 오는 경우입니다. 천천히 발음할 때는요, 그대로 끝까지 다 발음하시고 그 다음 단어 발음하면 돼요. 왜 그렇게 차에 집착해? 라는 문장입니다. Why are you so obsessed with cars? 입니다. 두 번 천천히 해볼게요. Why are you so obsessed with cars? Why are you so obsessed with cars? 네, 다음 빨리 해볼 건데요. 예, 빨리 발음하시면 Why are you so obsessed? 예, obsessed 까지 터트리지 않습니다. Obsessed 한 다음에 with 이렇게 할 거예요. Obsessed with, obsessed with 이렇게 됩니다. Why are you so obsessed with cars? 두 번 같이 해볼게요. Why are you so obsessed with cars? Why are you so obsessed with cars? 네, 이렇게 발음하시고요. 마지막으로 Forvo의 원어민이 녹음해 놓은 발음 두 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Obsessed. Obsessed.
네, 잘 들어보셨죠? 더 많은 원어민 발음 듣기를 위한 영상은 댓글에 링크를 남겨드렸으니까요. 참고 학습하시고요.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연습하세요. 댓글 감사드립니다. 올리브만큼 영어 하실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